용건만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. 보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보고 말았습니다. 당신들의 감시관이 당신들의 대장을 고문하는 장면을 말입니다. 당신들도 모두가 같은 생각을 하는 건 아닌 모양이군요.
그야 물론이죠. 집단 내의 모든 사람들이 항상 똑같은 생각을 할 리 없으니까. 하지만 결론은 항상 단순해요. 집단 내에서 가장 권력이 강한 자가 나머지를 지배하는 거죠.
저로서는 납득할 수 없는 말이군요. 하지만 당신과 말싸움을 하진 않겠습니다. 의미 없는 일일 테니까요. 그나저나 당신은 지역 이동 준비를 안 하십니까?
어머? 지역 이동이라고요? 아직 들은 바가 없는데요?
아무래도 아직 못 들으신 모양이군요. 당신들의 감시관이 당신들을 다음 지역으로 이동시키겠다고 말한 걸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저도 상부의 명령으로 계속해서 당신들과 함께 작전을 수행하게 됐고요. 솔직히 당신들과는 이 이상 얽히고 싶지 않지만 상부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군요. 이제 저희는 이곳에 소수의 병력만을 주둔시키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. 당신도 당신의 상관에게 가서 정식으로 명령을 하달받으시는 게 어떻겠습니까? 그 전에 작별 인사를 할 사람이 있으면 해두시고요. 저도 이제부터 난민들을 찾아갈 생각입니다. 가서 무릎을 꿇고 사과를 하려고 합니다. 용서받을 거란 기대는 안 하지만요. 만족하셨으면 이만 가보십시오.
뭐 사가시게요? 아, 어서 오세요. 이야기 들었어요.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신다면서요? 좀 아쉽네요. 알게 되자마자 헤어지다니.
<laughs> 저에 대해 너무 많이 알면 다치게 될 거예요. 그러니 이쯤에서 헤어지는 편이 좋아요. 그리고 당신도 어서 이곳을 떠나는 편이 좋아요. 이곳은 오래 있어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는 곳이니까요.
그런가요? 하지만 전 이곳이 마음에 드는데.
난민 여러분, 다들 좋은 분들이세요. 저한테 이런 것도 주셨다고요.
이 가면은 어떻게 당신이 이 가면을 가지고 있는 거죠?
난민 여러분이 주셨어요. 얼마 전에 위기에 처한 구로를 구해준 영웅이 한 명 있었는데 그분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난민들이 그분이 쓰던 것과 비슷한 가면을 여러 개 만들었대요. <laughs> 난민 아이들 사이에서 지금 이걸 쓰고 다니는 게 유행인 모양이에요.
하, 정말 다들 아무것도 모르는군요. 난민들을 구한 건 난민들 자신이에요. 그들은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억압에 맞서 싸웠어요. 진짜 영웅은 바로 그들이에요.
잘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가면을 쓴 분이 중심이 되어준 덕분에 난민 여러분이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?
그러니까 그건 모두 오해였... 하, 관두죠. 말해봤자 소용없을 것 같으니. 좀도둑은 그냥 이대로 조용히 사라져드리죠. 그럼 잘 있어요, 한석봉군. 그리고 그 가면은 부디 쓰지 마세요. 아주 불길한 가면이니까.
아, 네. 잘 가세요, 누나. 또 오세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
자, 벌처스의 다음 지시를 하달해 줄게요. 아, 어서 와요, 하피. <laughs> 트레이너 씨는 역시 호락호락하지 않더군요. 죽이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의 차원 압력을 가했는데도 마지막까지 비명 한 번 안 질렀어요. 그래도 그 아픔을 참는 모습 꽤 보기 좋더군요. 아, 이제야 좀 스트레스가 풀렸네요.
다른 늑대개 팀원들도 이걸로 상하 관계를 이해했을 테죠.
<laughs> 그래요. 그들도 이제는 알게 됐을 거예요. 자기들의 대장인 트레이너 역시 저의 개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말이죠. 자, 그럼 이제 트레이너 씨를 향한 감정은 정리가 됐고 남은 건 건방진 영업사원인 김시환 씨네요. 감히 구로의 난민들을 선동해서 벌처스의 계획을 방해하려 하다니 용서할 수 없어요. 생각 같아서는 이대로 해고시켜버리고 싶지만 그래봤자 그 사람은 눈 하나 깜짝 안 하겠죠.
그런 의미에서 그 사람의 담당 지역을 구로에서 강남으로 바꾸기로 했어요. 한기남 씨한테는 장기 휴가라도 다녀오라고 해야겠네요. <laughs> 기대되는군요. 강남에서 김시환 씨가 어떻게 될지가.
강남에 안 좋은 일이 일어나기라도 하는 건가요?
어머, 내가 너무 말이 많았네요. 지금 한 말은 잊어주세요. 그건 그렇고 칼바크의 연구실에서 그것을 입수하는 데 성공했으니 이제 이곳에는 더 이상 볼 일이 없어요. 그리고 본사에서 계획과 관련된 좀 특수한 임무가 내려오기도 했고요. 슬슬 이 칙칙한 동네와 작별할 때가 온 것 같네요. 처리 작업은 잘 되어가고 있나요?